국민주권정부의 국정과제 국민체감 만족도가 이천십삼 년 조사를 시작한 이래 가장 높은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. 한국행정연구원이 이천이십오 년도 국정과제 정책만족도 조사 사업을 추진한 결과 칠 점 만점에 사 점 칠칠 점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. 조사 대상은 백이십삼 대 국정과제로 과제별 정책 필요성, 정책 내용의 적절성, 정책 대응성, 정책 효과 달성도, 정책 전반 만족도 등 다섯 개 항목을 평가했습니다. 국익 중심의 외교안보 분야에서는 국민에게 신뢰받는 강군 정책 과제가 사 점 팔오 점으로 평균을 상회하는 만족도를 기록했습니다. 이번 조사는 지난해 십일월 육일부터 십이월 십팔일까지 온라인으로 진행됐으며 응답자는 일반 국민 만 구천이백 명과 정책 수요자 구천육백 명 등 총 이만 팔천팔백 명입니다.